아, 오늘 춘천에 와서 여러 동지들을 만나 뵙게 돼서 마음속에 흡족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강원도란 늘 소외되어 있는 곳 같아서 그렇게 별로 사람들이 오지 않고 뭐 쉴 일이 있으면 오는 데가 강원도처럼 잘못 알고 있지만 제가 짐작컨대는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대통령 또는 통일된 조국의 초대 대통령은 틀림없이 강원도 출신이 나올 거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박수라도 한번 그만큼 저력이 있는 강원도, 그걸 가진 대한민국은 행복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여기 지금 뭐 투산이 그런 말을 적었지만은 진정한 투사는 이 국민행동본부를 이끌고 나가는 서정갑 대령 외에 쭉 기라성 같은 한 시대의 인물들이 진정 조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투사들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니 말을 앞세우는 사람들은 많지만은 행동으로 조국을 위해서 행동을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피해를 받을 각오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얼마나 대단한 존재들입니까? 또 그리고 사실상 요새 뭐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나서 복장한 그이는 뭐 행동하는 양심이다 그랬는데 내가 보기에는 별로 뭐 행동은 있는지 모르지만 양심 같지는 않은데 내가 보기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국민행동본부에서 일하는 이 동지들은 정말 양심을 가지고 조국을 살려보려고 요새는 또 대통령도 새 대통령이 나오고 그래서 좀 낫죠. 그 지나간 십 년 동안에 고생을 얼마나 했어요. 아니 나라의 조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일어나는 사람들 자기의 몸을 바치고 목숨을 바치고 그걸 건지겠다는 사람들을 그냥 뭐 법원에 고소하기도 하고, 아니 그럼 그 시대에 뭐 대통령 한 사람들은 다 뭡니까? 에? 아니 그런 애국심을 가지고 열심히 뛰는 양심들을 얼마나 괴롭혔어요. 아까 서정갑 대령이 이 사회하는 일을 많이 칭찬했잖아요. 저 사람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회를 하니까 그렇지 말을 하게 하면요, 아, 굉장히 열렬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가 이 어려움 가운데서 사람을 키우는 거예요. 이 서정갑 대령도요, 이 또 국민행동본부의 여러 동지들도 나라가 이렇지 않으면 편안하게 살 겁니다. 뭐 다 자기 하는 일들이 있고. 그런데 왜들 이렇게 고생스럽게 전국을 뛰어다니면서 이런 일을 하는가 하면 국가가 위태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안위, 국가가 이거 잘 되느냐 안 되느냐, 편안하게 될 건가, 위험한 지경에 가는가, 노심초사 누가 한 말입니까? 안중근 의사가 남긴 건 말입니다. 나라가 위태로운데 어떻게 마음 편하게 몸 편하게 살 수 있냐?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처지다. 그러니까 국민행동본부의 동지들은 정말 이 국가 안위, 노심초사 그런 인물들이 모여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제가 요 최근에, 최근이래야 뭐, 엊그제 저 할빈, 할빈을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그 할빈까지 왜 갔느냐 그러면은 꼭 백 년 전, 에? 그건 시월 달이지만 시월 이십육일에 안중근 의사가 할빈 역도에서 우리의 독립을 빼앗고 동양의 평화를 유린하는 이토 히로부미 같은 자는 저건 죽어야 돼. 품속에 브라우닝 자동 권총 한 자를 가지고 그 이토 히로부미를 환영하러 나온 사람들 이제 할빈 역도에 내리니까 그 러시아의 의장대들 그 사열하고 이제 마중 나온 사절들하고 악수하려고 하는 찰나에 그 할빈 역도에서 권총을 꺼내서 세 발을 쏘았는데 그 세 발이 안중근에게 다 명중했습니다. 한 발은 심장을 뚫렸다 그래요. 그, 그 자리에서 쓰러진 거죠. 그 자리에서 쓰러져서 한 이십 분 더 살았다 하지만 굉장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이는 자기가 죽을 걸 결심을 하고 하는 겁니다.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게 한국인이에요. 한국인. 한국인의 전통 속에 오늘 이런 모습 저런 모양으로 이 국민행동본부가 이어받은 것은 조국의 그런 정신입니다. 이 한심한 인간들, 어? 비겁하고 이런 사람들만 사는 나라면 오늘의 조국이 없습니다. 그래도 어려운 때 목숨을 버려서 그 자기의 소신껏 사는 그런 선배들이 있어서 여러분과 내가 오늘 밥술이나 먹고 사는 거지, 이게 비겁한 국민의 후손들이 사는 게 아닙니다. 이성계 일파가 위화도에 회군해서 요새 말로 하자면은 군사쿠데타에 성공하고 이제 새로운 왕조를 만들자. 그게 잘한 일이냐 못한 일이냐, 그건 두고 봐야 됩니다. 이제 역사가 왜 그런가 하니, 이성계 그이가 위화도에 회군하고 새로운 왕조를 세우고 나서 얼마나 고생을 더 많이 했습니까? 왕자들의 자기 아들들의 난이 이어져 가지고요, 정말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왕은 어디 갖다 두잖아요. 숨어서 나오지도 않고 괴로웠을 겁니다. 어쨌건 그런 뜻이 있어서 그랬겠지만은 왕명을 어기고, 이런 사실은 왕명은 뭔가 하니 요동지방을 가서 정벌하라. 이때가 가장 좋은 때다. 그러나 무슨 뜻이 있었건 이성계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지금 비가 오는 때고, 에? 역병이 돌기 시작하니 군사들이 진구시를 못하고 뭐 무기들도 자꾸 위기가 되면은 그게 잘 작동이 안 되고 하니까 때가 아닙니다. 그러고 돌아갔어요. 돌아가서 개성으로 돌아가니까 그 힘이 생긴 거 아닙니까? 물론 이성계가 유능한 사람이죠. 유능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차차 사람들이 붙어서 결국은 새로운 왕조를 세우게 되는데, 그 고려조는 처음에 세울 때는 고구려의 큰 뜻을 받들어서 북방으로 가자. 어? 그리고 역사를 보면요, 이 김일성, 김정일이 무엇이 우선 잘못됐는가 하니 조국 역사를 모르는 거예요. 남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북으로 가야지. 우리가 우리 터전을 넓히고 고구려가 차지했던 그 넓은 땅에 아 기상을 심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 블라디보스톡에도 가보고 그러면 그 해상회에 조국에 아주 피가 끓는 친구들이 거기 터전을 닦고 이 독립운동 뭐 이런 것의 근거지가 거기서 우스리스크라는 데 아닙니까? 거기에 유능한 젊은이들이 모여서 다 정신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님도 뭐라고 그랬어요? 현의 불의, 옳은 일을 보고도 불의하지 않는 것은 무용이야. 용기가 없기 때문이다. 옳다고 생각했으면 해야지요. 그런데 이성계 일파가 저짓을 하는데 그러면 고려조가 무너져가니까, 고려조가 타락했으니까 이걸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넘어집니다. 고려조가 쓰러지려 하는데 거기에 인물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성계 일파는 아마 여론조사를 해봤겠죠. 무너져가는 고려조의 인물이 누구냐? 모두가 입을 합하여 고려 사람들이 말하는 겁니다. 아, 저 정몽준 어른이 위대한 학자요, 대경세가이시고 백성의 존경을 한 몸에 모시는 분입니다. 그래? 그럼 이성계 일파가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